오과 더 읽기. Deep sea. Deep below the ocean surface is a mysterious world, taking up ninety-five percent of the of the Earth's living space. 이렇게 돼 있네. 바다 깊은 곳 이렇게 돼 있어. Deep, deep까지만 돼 있어. 여기서 이렇게 아래에 깊은 곳이야. 전치사가 나오면 무조건 꾸민다고 생각해야지, 선수야. 뭐 아래? 대양의 표면의 아래에 깊은 곳은, 이게 주어로 쓰였고 이게 동사야. 뭐뭐 다 신비한 세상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선 차지하고 있는이 중요하지. which is고 차지하고 있는, take up이 차지하다야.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뭐에? 지구에 살아가는 공간, habitate를 얘기하는 거지. 거주지. 지구에 살아가는 공간, 즉 살아있는 공간, 살아가는 공간, 즉 거주 공간. The pressure, 압력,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At the deepest part of the sea, 바다의 가장 깊은 곳의 압력. 어, about ten thousand meter below the sea level, 해수면이죠. 이게 해수면. 해수면 아래의 천, 일십, 백, 천만, 만, 대약 만 미터 정도 되는 곳의 압력은 약 천 배이다. 천 배이다. 만큼 대단하다. 천 배만큼 is about 요게 보어. 천 배만큼 대단하다. 그럼 요것도 서비스로 보는 거지. 약 천 배만큼 대단하다. as as 뭐에? 그럼 요게 시험 문제 나오겠네. 요거. 이것이 뭐냐? Pressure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에 뭘 쓰면 안 돼? It 쓰면 안 되고 this 쓰면 안 되고 지금 단수니까 those가 와도 안 돼. 이건 복수일 때 오는 거야. 얘는. 뭐에? On the ocean surface. 표면에 천 배만큼 대단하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and it 옆에다 쓰면 여기다 써야지. And it, 콤마 as도 되고 이때는. 그리고 그것은 why 결과이다. 그럼 뭐가 되면 안 돼? Because 되면 안 되지. Because가 되면 원인이다. 이기 때문에 결과이다. The deep sea remain. 깊은 바다가 보유하고 있는 결과이다. 남아있는, 이때는 보유보다 남아있는 결과이다. 개발되지 않은 채. 피피가 돼야 돼. 개발되지 않은 채. 형용사, 분사형용사. Largely 대개, 대부분 이런 얘기고 부사가 돼야지. However, 그러나 with the development of technology such as submarine 이런 거지. 개발과 함께, 개발과 함께, 과학기술의 개발과 함께 개발로 때는 이게 수단이 되는 거지. 과학기술, 뭐뭐 같은, 잠수함 같은, like가 될 거고. 과학기술의 개발과 함께 과학자들은 이제는 탐험할 수 있다. 그 이 vast area, vast area, 이 vast area가 어, the deep sea가 되는 거죠. It's hard to imagine a more forbidding place than the ice, icy cold, dark and crushing environment of the deep ocean. 이렇게 돼 있어. 가주어. 뜻이 없으니까. 그러면 얘가 진주어. 그러면 명사적. 상상하는 것이 hard 형용사가 돼야지. 어렵다. 뭐 보어가 되려면 형용사니까. 그럼 뭘 상상하냐? 더 이상의 for, forbid, forbid, forbid가 무슨 뜻이지?
음,
금지하는 이런 얘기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 이상의 금지하는 구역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다. 뭐뭐보다 얼음이 있는 형용사야. icy는 얼음이 있는 춥고 껌껌하고 그리고 crushing. Crushing은 뭐야? 으스러뜨린다는 얘기지. 부시는 환경보다 뭐에? Deep sea에. 그럼 이걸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심해에 얼어붙을 듯 춥고 어둡고 으스러뜨릴 것 같은 환경보다 더한 금지구역을 상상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지금은 많은 구별이 많은 지역이 개발 가능해. 왜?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과학자들이 이제는 탐험할 수 있어. 그러나 여기 이제 탐험할 수 있어. 그래도 어려워. 상상하는 게 더한, 여기 더한이 중요하네, 내용상. 더한 금지구역을 상상하는 게 어려워. 뭐보다? 이런 deep sea보다. 그러니까 deep sea가 그래도 제일 어려워. 어, it's even harder to imagine anything living there. 또 가주어. 여기 또 진주어. 상상하는 게 어려워. 여기는 비교급 강조. Even, still, much, far, a lot. 안 되는 건 very나 many. 시험 문제 오답은 very나 many지. 상상하는 건 어려워. 뭐를 상상해? 이게 이제 어렵다니까 어느 것이든지 상상하는 게 살아있는 어떤 것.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야지.
거기에 살아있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어려워. 너무나 환경이 안 좋아서. 그러나 while exploring the deepest point in the sea, researchers have discovered that. 그러니까 얘가 주어야. 그런데 접속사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 그러나 탐험하는 동안에니까 여기 researchers가 생략된 거야. Researchers are exploring 또는 이 시제를 그대로 갖다가 have been을 써도 돼. 현재 완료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현재 완료 그대로 써도 돼. 아니면 be동사를 이렇게 넣어도 되고. 주어와 be동사. 바다에서 그 deep sea point를 탐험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하고 있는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ing가 된다는 얘기야. 그 연구자들이 현재 완료 결과가 되겠네. 알아내버렸으니까. that 이하를 알아내버렸어. 목적어 절이 되겠지. Thousands of fascinating animal. 여기 이제 목적어 절 안에서의 주어지. Fascinating이라는 것은 animal을 꾸미고 있으니까 animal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쉽게 맞춰. 동물들이 사람을 매혹시키는 거기 때문에 fascinating이 돼야 되는 거야. 그렇게 매력적인 생명체들이 have adapted, 적응해냈다 라는 것을 알아냈어. Have adapted to life, 삶에 적응해냈다. 여기는 뭐뭐애야. 삶에 적응해냈다. 이것도 결과가 되겠지. In this, 이렇게 challenging environment, challenging 이게 아주 어렵다는 얘기지. Harsh, 가혹하다 이런 얘기야. 힘들다라는 얘기지. 그러한 환경에서 삶에 적응해냈다는 것을 알아냈다. Taking on many weird forms 하면서 animals, 그러니까 여기 컴마 있고 ing 있으니까 분사 구문이야. 분사 구문이면 항상 접주동이야. 면서라고 어, 하면 as를 쓰면 돼. As animals를 데려와서 animals 어, living in the deep sea look, 요게 이제 동사잖아. 근데 현재 시제야. 그러면 이 앞에도 현재 시제를 갖고 와야 되니까 얘를 갖다 쓰면 되니까 take를 쓰면 돼. 이렇게.
많은 이상한 형태들을 하고서 이렇게 되지. 많은 이상한 형태들을 하고서 take on이 그냥 한다 이런 얘기야. 많은 이상한 형태들을 하고서 살아있는 동물들 바다에서, 살아있는 동물들이 바다에서 look 플러스 형용사 alien 이상한 형태로 보인다. Alien처럼 airline이 아니고 alien 외계의 뭐 이런 뜻이잖아. 이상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만큼 이제 있어. 애기들 장난이지. 근데도 이거 시험 문제에서 틀리게 하려면 아주 여기저기 틀리게 할 부분들은 많아. 그래서 꼼꼼히 알고 몇 차례 들으면서 본문 연습하고 문제를 자꾸 예리하게 만들고 하면 이제 맞출 수 있지. Some have huge eye. 어떤 것들은 큰 눈을 갖고 있어. That capture the little existing light. 근데 이게 명사잖아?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이렇게. Capture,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야. 왜? 동사가 이어지니까. For 잡는, 잡는, hold, 잡는 뭐를? 거의 없는 존재하는 빛을 잡는. 여기 a가 없어. A가 있으면 조금 있다가 되는데 a가 없으니까 거의 없느냐. 극히 없는 존재하는 빛을 잡는 큰 눈을 가진 것들이 있어. 그래서 이제 아주 깜깜하니까 대신 눈을 크게 한 거예요. 얘는. Others 얘랑 얘랑 짝이지. 다른 애들은 seem 뭐뭐처럼 보여. All mouth 입만 있는 것 같아. 다른 것들은 all mouth 다 입인 것 같아. 큰 입인 것처럼 보인다. Their 이런 건 형용사적 용법이야. Seems 뒤에 있는 건. 음, their jaws 턱뼈, 턱뼈를 얘기하는 거지. Their jaw often filled with sharp teeth. 그들의 턱뼈, 턱. 요거는 서비스야. filled가 있어야 채워져 있는 이렇게 돼서 여기는 which 아 항상 관대비거든. 그래서 문제는 filled라는 거야. Filled with 날카로운 이빨들로 채워져 있는 그들의 턱 끝, 턱들은 동사 항상 열려 있다. Ready to 준비하는 채. 이것도 형용사지. 뭐 잡기를 잡기 위해 준비하는 거야. 잡기 위해 준비하는 거야. Whatever food fall from above. 무엇이든지를 잡아 뭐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러니까 어떤 음식이든지 whatever food. 근데 얘가 whatever는 단수야. 떨어지는 것. 무엇이든지 떨어지는 것. 그러니까 whatever food가 딱 맞지. Falls. 어떻게 위로부터 떨어지는 그 위 보고 입만 벌리고 있는 거지. Other deep sea animal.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다른 깊은 바다 동물들은 have transparent bodies. 갖고 있어. 투명한 몸들을 갖고 있어. 투명한 몸을 갖고 있어. That 뭐뭐하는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대명사. Be seen 보이는, 통하여 보이는 투명한 몸을 갖고 있어. 그리고 그것은 and 투명한 몸이 복수야 지금. 그러면 여기 영향을 줘서 and they로 가야 돼. 그런데 they가 이렇게 되면 틀려. 이렇게 써놓고 틀리다고 해놔야 돼. 왜냐하면 투명한 몸이 가능한 게 아니, 아니라 투명한 몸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가능하게 해서 이때는 컴마 as로 가능하고 and it으로 써야 된다는 게 사실이야. 요게 맞는 거야. 그래서 이걸 어디서 검증할 수 있어? 단수가 나왔다는 데서 검증하는 거야. 그리고 가능하게 한다. 그 동물들이 to blend, 섞이도록 가능하게 한다. 그 동물들이 to blend, 섞이도록 하는 것이 가능하게 한다. 물로. 물로. 물하고 촥 이렇게 안 보이게 되는 거죠. With a variety of advanced technology. 다양한 various 발전이 돼버린 기술들을 갖추고 수단. It won't be long before scientists succeed in exploring this vast area that currently remains as mysterious as deep place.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 that이 생겨. 그것은 wouldn't be long before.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 Long before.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 여기 not이 있어야 돼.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 뭐뭐 하기 전이. that이 생략돼 있어요.
가주어, 진주어. 그러니까 얘가 이게 뜻이 있는 거야. 과학자들이 성공하는 것이 오래 걸, 성공하기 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 Until로 바꿔도 되겠네. 성공할 때까지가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 어디서? In 탐험하는 데에서. 뭐를 탐험해? 이런 방대한 지역을 탐험하는 데에서. 뭐 하는 지역? 주격 관계대명사. 근데 얘가 방대한 지역이 단수야. 그러니까 이렇게 단수로 향해야지. 현재는 currently 남아있는, 뭐로? 신비한 채로 남아있는, as as 깊은 바다만 깊은 우주만큼 신비한 채로 남아있는, 이렇게 된다.